우리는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모든 우주 만물의 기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마다 세상에 없던 존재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강조하기 위해서 창세기 일 장에서 사용했던 방법은 하나님을 두 번에 걸쳐서 복수 형태로 그렇게 표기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는 엘로힘이었잖아요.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을 단수로 표기하지 않고 복수로 이렇게 표기했습니다. 하나님을 복수 형태인 이 엘로힘으로 표기한 것은 이미 우리가 다 살펴봤지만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위대성, 절대자 하나님의 위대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수 형태로 사용을 했던 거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나라 성경에는 이 창세기 일 장의 하나님이 모두 그냥 하나님으로 이렇게 표기되어 있지만, 그래서 단수 복수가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지 않지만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복수 형태 엘로힘으로 분명히 그렇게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단수 형태인 엘이 아닌 엘로힘으로 그 표기된 것을 읽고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엘로힘 하나님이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와, 창조주 하나님의 그런 위대성들을 그 엘로힘이라는 그 단어를 듣고 읽을 때마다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두 번째는 우리라는 그런 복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담은 인간을 창조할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그렇게 지었잖아요. 창세기 일 장은 처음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한 본질 안에 서로 동등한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조와 구속과 예수님의 재림 이후의 재창조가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 하나님의 사역으로 이루어지고 완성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런, 그랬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창세기 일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이 두 가지 개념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창세기 일 장을 읽어야 되는 것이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대성, 그 다음에 한 본질 안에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는 그 삼위일체의 하나님. 창세기 일 장을 읽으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창세기 이 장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이 있는데요. 이 창세기 이 장에서 강조하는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수식어가 창세기 이 장에는 붙어 있는데 어떤 수식어가 붙어 있는지 한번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에게 익숙한 수식어가 붙어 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강조한 하나님이 엘로힘과 우리라는 복수 형태의 하나님이었다면 창세기 이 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하나님은 바로 여호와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여호와에 대한 해석은 학자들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 차이가 있지만 여호와는 하나님의 존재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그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무엇을 기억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그 하나님이, 그 존재하신 하나님이 어, 무엇을 했는지 우리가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이 창세기 이 장을 읽어 내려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호와 하나님은 그 존재에 대해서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인데 스스로 존재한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자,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일은 창세기 이 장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바로 모든 피조물 중에서 인간과 함께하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 인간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이 창세기 이 장을 보면서 집중적으로 기억해야 될 하나님은 바로 이 여호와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과 함께 하시는가? 그것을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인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무엇을 명령하시는가? 그것을 생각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어떤 방법으로 인간과 함께 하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또 다음 주에는 그 인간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인간에게 무엇을 명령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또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렇게 말씀을 선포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었지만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엉망으로 섬겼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면 섬길수록 이상하게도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왔던 것이죠. 하나님을 섬길 때 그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섬기되 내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이 호세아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 하나님이 누구인가, 그것을 힘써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은 벌써 하나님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서 표현된 그 하나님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을 한 것이죠. 인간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기 위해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인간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려주기 위해서 엘로힘과 우리라는 복수 형태로, 그리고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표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믿는 신과는 다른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이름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기독교의 하나님은 말씀으로만 모든 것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엘로힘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주관하고 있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은 어떤 한 분야만 주관합니다. 뭐 하늘이나 땅이나 뭐 사랑이나 그 한 분야만 주관하는데, 성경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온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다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중에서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삼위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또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첫 번째 할 때 말씀을 제가 이미 드렸었는데요. 창세기는 열 개의 계보로 되어져 있습니다. 열 개의 족보로 되어져 있어요. 계보가 시작할 때마다 그러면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열 개의 계보인데 그 계보가 시작될 때마다 이제 새로운 인간의 계보들이 탁탁탁탁 시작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창세기 이 장 사 절을 보게 되면 계보라는 단어가 처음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경에는 계보로 되어 있지 않고 이 내력으로 되어져 있어요. 내력. 이 내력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 내력이 바로 계보가 되는 겁니다. 창세기 이 장 사 절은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지만, 이것은 어떤 사람들이 이것을 보면서 어? 그럼 일 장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의 창조는 뭐야? 그러면 일 장과 이 장이 다른 창조 이야기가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일 장에서 말하는 창조의 관점과 이 장에서 말하는 창조의 관점이 다른 겁니다. 창세기 일 장의 관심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 중에서 어디에 있었습니까? 지구에 있었죠. 또 지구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창조한 인간에게 있었습니다. 창세기 이 장은 창세기 일 장에서 미처 하지 못한 이야기를 인간 중심으로 보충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창세기 이 장의 강조점은 일 장에서 미처 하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을 인간 중심으로 이제 보충하고 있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은 첫날부터 여섯째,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거, 거기에 관심이 있다면 이 장은 이제 마지막에 창조했던 인간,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성, 인간이 하나님에게 명령한 것, 하나님이 인간을 살게 하신 그런 장소, 그런 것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죠. 창세기 이 장 사 절은 인간 중심으로 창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인간의 창조되기 전의 상태를 말합니다. 여섯째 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 지구의 상태, 오 절을 보면 비는 내리지 않았다. 또 육 절을 보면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시고 있었다. 예. 그러니까 무엇인가 새로운 일이 발생할 것 같은 그런 고요한 상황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요한 상황의 중심에 누가 있어야 하는가? 예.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예. 그 고요한 상황의 그 중심에 있어야 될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땅을 갈 사람이에요. 땅을 갈 사람. 예. 그 오 절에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장 사 절부터 예, 내력이다. 예, 계보. 예, 그 사람에 대한 이제 계보를 얘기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바로 땅을 경작할 사람. 예? 지금 거기에 관심이 거기 있다라는 것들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 오 절을 보면서 또 한 가지 의구심이 들 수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히 어, 셋째 날 각기 종류대로 풀과 채소와 씨 맺는 나무를, 열매 맺는 나무를 분명히 창조하셨는데, 근데 오 절을 보면 들에는 초목이 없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않았다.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이런 뭐 일 장과 이 장이 하나님의 이름이 다르고 일 장과 이 장의 창조의 내용이 다른 것을 보면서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 성경이 편집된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강조점이 다른 겁니다. 예? 창세기 일 장과 일 장 십이 절과 이 장 오 절이 충돌을 일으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창세기 이 장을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인간 중심으로 보면 되는 것입니다. 이 장 오 절에서 말하는 그 들의 초목이나 밭의 채소가 아직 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은 벌써 오 절에서 답들을 주고 있잖아요. 인간이 경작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봄에 꽃망울이 터지기 전까지 꽃나무에서 꽃을 볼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인간이 창조되기 전에는 인간의 경작을 통해서 자랄 수 있는 어떤 들의 초목이나 밭의 채소가 아직 없었던 것이죠. 인간의 경작을 통해서만 자랄 수 있는 그런 채소, 초목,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활동의 완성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 되겠습니다. 인간이 창조되기 전에 이 지구 환경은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완벽한 환경이었어요. 지구는 하나님 대신해서 지구를 통치할 그런 인간을 지금 필요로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땅을 갈 사람, 땅을 경작할 사람. 예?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인간에게 내리고 있잖아요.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라. 예? 자, 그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 세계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경작할 인간을 무엇을 가지고 그러면 지으셨는가? 이제 인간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무엇으로 지으셨는가? 칠 절 한번 보시죠. 인간의 만든 재료가 무엇인가? 땅의 흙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든 이후에 하나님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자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 생령이 되었다라는 것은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코에 생기를 불어넣기 전까지는 그냥 흙에 불과했는데 이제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럼 사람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 예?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 만드신 바다 짐승과 하늘의 새와 땅의 생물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다 라고 말씀했잖아요. 바다와 하늘과 땅의 모든 생명들에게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이 바로 이 사람에게도 생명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 모든 생명에게 호흡을 주시고 살아있는 존재로 만드신 분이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호흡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이야. 바다의 짐승, 새, 들짐승, 그것들도 다 마찬가지야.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아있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이야. 분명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흙에 불과한 존재가 이렇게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생기를 코에 불어넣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럼 사람을 어떤 다이아몬드나 금처럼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들지 않았다라는 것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아주 보잘것없는 지천에 깔려있는 그런 흙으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예? 분수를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은 분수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분수를 알지 못하고 경거망동하는 사람들은 다 해를 예? 당하게 되어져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했습니다. 근데 신명기 칠 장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모든 민족 중에서 너희가 가장 수요가 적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희를 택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였다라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경거망동하는 거죠. 분수도 모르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불순종한 결과는 하나님의 진노였잖아요. 사사시대에는 이방 민족이 치임을 받았고, 열왕기 시대에는 나라가 분열이 되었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멸망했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고, 흙에 불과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생각하지 않은 것은 첫 인류 때부터 이미 시작이 되었잖아요. 타락한 아담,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 노아 시대 때 죄를 넘치게 지었던 그런 사람들, 바벨에서 높은 탑을 쌓았던 사람들 다 그러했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인지도 모르고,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을 살아가고 있죠. 어쩌면 우리들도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는 사람처럼, 공자 앞에서 문자를 쓰는 사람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마치 주인이나 된 것처럼 예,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조주도 잊어버린 채. 그런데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생각했습니다. 아, 나는 정말 흙과 같은 존재이구나. 나는 먼지와 같은 존재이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티끌과 재와 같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시편 백사 편 기자도 하나님이 나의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그 순간 나는 죽어서 나는 먼지로 돌아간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의 정체성들을 분명하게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내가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내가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지 우리는, 나는 흙과 같은 존재이구나. 예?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을 불어넣어서 내가 살아가고 있고, 내 하나님께서 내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나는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이구나. 예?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무가치한 흙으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흙으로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살아가게 하셨고요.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그 존재로서 피조세계를 통치하는 그런 권한을 우리 인간에게 주신 거죠. 우리는 분수를 알아야 됩니다. 들짐승과 공중의 새도 우리들처럼 흙으로 만들어졌지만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 중에 우리 인간만을 높여주셨잖아요. 그런데 분수도 모르고 오직 인간만 하나님 앞에서 경거망동합니다. 예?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흙으로 만든 존재라는 것을 생각할 때 시편 백사 편 기자처럼 아브라함처럼 겸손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만 높이는 그런 삶들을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나의 존재가 무엇인가? 우리는 그것들을 기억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절대자요, 위도, 위대하신 그 엘로힘 하나님은 무섭고 그냥 두려운 분이 아니잖아요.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창세기 이 장에서 강조하는 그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만든 인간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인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다면 이 창조 세계를 떠나 계시지 않습니다. 창조 세계와 함께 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인간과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과 함께하는 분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은 어디를 가나 인간이 살기에 적합했어요. 육 일 창조 완성을 하나님께서 마치신 이후에 이 피조 세계는 어디를 가나 다 좋았습니다. 하지만 인간과 교제하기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이제 특별한 공간을 창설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이 어디인가? 팔 절 한번 보십시오. 동방의 에덴입니다. 에덴. 동방의 에덴. 하나님은 동방에 있는, 동쪽에 있는 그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하나님이 지으신 인간을 이끌어서 에덴 동산에 두셨던 거죠. 자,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에덴 동산의 위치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오늘날 그 정확한 위치가 어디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단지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신 네 강의 근원이 된 네 개의 이름을 통해서 아, 이 에덴의 위치가 뭐 지금 오늘날은 메소포타미아 지역 어느 지역에 아마 아닌가, 그 정도로 우리가 좀 추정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에덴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에덴의 위치가 아니라는 거죠. 에덴의 위치에 집중하는 것은 창세기의 본래 의도에서 벗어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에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 네 개의 강이 흐를 정도로 아, 굉장히 물이 풍부한 곳이었구나. 그러면 물이 그렇게 많으면 아, 땅도 굉장히 기름진 그런 곳이었겠구나. 또 각종 보석이 그 많은 것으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 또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 예? 그렇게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에덴에 두신 것은 에덴 외에 다른 지역들은 사람들이 살기에 적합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세상은 다 좋았습니다. 지금처럼 사막이 있었을까요? 열대우림, 사람이 살지 못할 정도로 극한 열대우림, 극지방처럼 추운 곳, 그런 곳이 있었을까요? 예. 그런 것이 아마 없었을 거예요. 사람이 어디에 있든지 다 살기가 좋았습니다. 예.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른 어떤 것보다 에덴을 더 아름답게 하셨고 기름지게 하셨던 거죠. 왜냐하면 그곳이 하나님과 인간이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그곳에 풍성한 것들을 이미 다 주셨던 거죠. 부족함이 없이 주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만든 그 에덴을 그 어떤 것보다 아름답게 하셨고요. 비옥하게 하셨고요. 그런 그곳에 인간을 두셨던 거죠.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장차 부활체들이 살아가게 될 새하늘과 새 땅의 그 모습이 이 에덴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장차 부활체들이 살아가게 될 새하늘과 새 땅에 있게 될 그 부활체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사람들이잖아요. 예. 다시 이 낙원이 회복이 되어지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아담의 타락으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사람들이 거하게 되는 그런 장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이 에덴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이 설명하는 것들이 유사한 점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교제하기 위해서 최고의 장소로 에덴의 동산을 두셨던 거죠. 하나님으로 이런 배려로 말미암아 인간은 최고의 장소에서 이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덴에 있는 인간은 그 하나님과 교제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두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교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인간과 이 두 가지 방법으로 교제하시는구나, 그것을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에덴에서 들의 초목과 밭의 채소를 경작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지키며 통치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이것은 곧 인간이 뭐 한다는 것이겠습니까? 노동하는 것이죠. 예. 들의 초목과 밭의 채소를 경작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지키며 통치하는 것. 인간의 노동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인간을 에덴 동산에 두셨을 때부터 인간의 노동은 시작되었구나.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인간이 해야 될 일들은 그러면 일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노동하는 거죠. 노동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맡겨주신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회사에서, 어떤 사람은 들판과 논에서, 어떤 사람은 연구소에서, 어떤 사람은 장사를 하면서 예, 세상을 통치하는 거죠. 예, 일을 하는 겁니다. 전업주부는 가정에서 가정일을 하면서 예, 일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라 라고 했고, 게으르게 행하여 일하지 않는 사람들은 일을 해서 자기 양식을 먹으라, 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간을 에덴에 두신 하나님은 인간이 그곳에서 먹고 놀도록, 예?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들의 초목과 밭의 채소를 가꾸며 경작을 했던 거죠. 더 나아가 에덴에 있는 아담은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끌어 오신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이름을 짓는 일들도 했습니다. 아담은 에덴에서 이처럼 계속 연구하고 일하는 그런 삶들을 살아갔던 거예요. 학교에서는 인류가 처음에는 채집 생활을 하다가 신석기 시대 이후에나 농업을 했다 이렇게 가르치지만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류가 시작되자마자, 예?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에 두시자마자 지금 아담이 뭐 했습니까? 노동했습니다. 농업했어요. 예? 그, 농업을 한 것으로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의 지혜가 서서히 발전한 것이 아니라 농사를 짓고 동물의 새의 이름을 지을 만큼 처음부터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뛰어난 존재로 만드셨던 거죠. 그렇다면 노동은 하나님과의 교제 수단이 되겠습니다. 예? 일하지 않고 게으르게 살고, 예? 그럼에도 먹고 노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등한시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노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에덴에서 인간과 교제하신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과 인간의 두 번째 교제 수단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죠. 안식이 되겠습니다. 노동하는 것을 멈추고 육체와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 이 안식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안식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살펴봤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이처럼 에덴 동산에 두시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통치하는 그 노동을 통해서 그리고 안식을 통해서 인간과 교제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자, 이제 좀 정리하고 마치겠는데요. 창세기 이 장은 새로운 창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를 인간 중심으로 보충 설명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인간 중심으로 보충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 절에서 내력, 이 계보라는 단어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장에서 강조하는 인간의 계보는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만든 사람과 교제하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인간과 최고의 장소에서 교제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셨고 인간에게 풍성한 것들을 이미 다 공급해 주셨던 거죠. 에덴에 있는 인간이 하나님과 그럼 교제하는 이 두 방편은 노동하는 것과 안식하는 거였습니다. 이번 한 주 살아가시면서 학생들은 학업을 열심히 하면서, 직장인들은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전업주부들은 가족을 위해서 집안일들을 열심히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시고, 또 돌아오는 주에는 다시 이곳에 모여서 여호와 하나님과 우리가 안식하며 또 교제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